고객의 차트가 바뀌거나 잘못된 수술이 행해지지 않도록 삼육오 엠씨 병원은 double checking 시스템을 구축해 철저한 확인 절차를 거치고 있습니다.
고객님들의 감염 예방 활동은 물론 더욱 청결한 수술 환경을 위해 무균 에어 샤워 시스템과 수술실 전용 비접촉 개폐 및 스크럽 시스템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안전한 수술과 최상의 수술 결과를 위해 저희 삼육오 엠씨 병원은 수술 전 혈액검사 등 임상병리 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같은 키와 체중, 비슷한 체형으로 보여도 지방의 분포는 개인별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검사를 통하여 보다 안전하고 적합한 수술을 계획하고 시행합니다.
마취과 전문의가 상주하여 직접 마취하고 수술 전부터 회복될 때까지 수술 전 과정을 모니터링합니다.
삼육오 엠씨 병원은 의료 서비스의 질적 향상과 환자 안전을 위해 다방면으로 관리하고 검토합니다.